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도면층 특성 레이어 설정 관련해서 이제 질문 주셨고요. 어느 한 시트에서 설정한 도면층 특성을 그러니까 모든 도면층에 그대로 설정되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도면층을 일단 하나 세팅했다 칩시다. 그 특성을 그 다른 도면층, 그러니까 모든 도면층에도 그대로 설정되게끔, 가령 이제 1번 도면이 있으면, 도면층이 있으면, 그러니까 시트가 있다면, 도면을 우리가 한 장만 열고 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이렇게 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그 모든 시트니까 또 다른, 그러니까 2번이나 3번 다른 시트에도 1번에 했던 설정을, 도면층 설정을 2번, 3번에도 그대로 설정되게끔 해달라는 하는 방법을 좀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로 이제 저는 파악되냐면, 캐드를 열어서 제가 그냥 하나 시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그냥 여기 오토캐드 ISO DWT라고 하는 시트 하나 열었습니다. 통상 캐드 시트고요. 그리드 없애고 레이어를 한 3개 정도 한번 설정해 볼게요. LA 엔터, 레이어 추가해서 도면층 1번은 색깔은 빨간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선은 실선 그대로 할 거고요. 선의 가중치는 한 0.5 정도, 0.0, 0.15 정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또 추가해서 도면층 2번에 얘는 색깔을 연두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선의 종류는 실선이 아니라 로딩 시켜서 그냥 제일 첫 번째 있는 거 선택하고 해주고요. 선 굵기도 이번에는 한 0.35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도면층 3번 가서요. 요거 색상은 파란색으로 할 거고, 그 다음에 선은 continuous가 아니라 실선이 아니라 요것도 로딩 시켜서 도트, 뭐 도트, 뭐 이거 이거 어떤 거든 상관은 없어요. 확인 눌러주고 선의 굵기도 0.5 정도로 키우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이다, 그죠? 뒤에 있는 건 뭐 색깔만 바뀌는 게 그대로 다른 시트에도 적용되면 되는 거잖아요. 가중치는 따라올 거니까. 그래서 지금 레이어는 일단 닫고요. 자, 지금 <clears throat> 다시 layer LA enter로 들어가서 레이어 들어가 보시면, 지금 여기 저장은 하진 않았지만 드로잉 5번이라고 하는 이 시트, 캐드의 첫 번째 시트에는 3개의 도면층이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이 있고요. 됐죠? 자, 요게 다른 시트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자, 그러려면 우선은 이렇게 해주십시오. 지금 이렇게 요게 이제 원본이라 칩시다. 이게 레이어 3개가 들어있는 이 원본을 한 번은 저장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레이어를 세팅, 그러니까 어떤 레이어의 상에서 어떤 세팅을 했잖아요. 지금 세 가지를 LA enter로 쳤습니다. 세팅을 했다면 요거 그대로를 일단은 파일로 한 번은 저장이 돼야 됩니다. 상단에 가보면 저장 버튼 누르거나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서요. 저장 눌러서 저는 바탕화면에, 저 이제 요걸 연습을 한번 해본 거고요. 바탕화면에 저는 11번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11.dwg로 저장을 하나 했고요. 11번.
자, 추가하겠습니다. 추가를 해서 또 그리드 없애고, 이게는 당연히 11번에 있어서는 11번의 레이어에서는 세 가지가 세팅되어 있지만 지금 드로잉 6번이라고 하는 곳에는 당연히 세팅이 안 돼 있죠. 얘는 그냥 새롭게 생성했으니까. 맞습니까? 자, 그러면 11번에 있는 특성의 레이어에 지금 레이어 이 세 가지 레이어 특성을 저 6번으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제 말 이제 이해되셨나요? 질문의 의도는 그런 것 같아요. 설정한 도면층, 즉 우리가 11번에 설정한 도면층의 특성을 지금 드로잉 6번이라고 하는 이 도면층에 그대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설정 그대로 불러오겠습니다. 제 말 혹시 이해되셨습니까? 요거 질문 주신 분, 구독자분. 지금 그러면 탭은 일단 드로잉 6번에 놓고요. 11번은 일단 한 번은 저장은 해야 됩니다. 원본. 자, 그리고 현재 위치는 4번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4번에는 레이어가 없습니다. 없죠. 자, 그럼 요 4번에다가 원본 11번에 있는 레이어, 아까 뭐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뭐 도면층 1번, 2번, 3번 있었잖아요. 얘를 여기로 심어 볼게요. 요거죠. 자, 이러려면 단축키를 쓸 건데요. 컨트롤 2라고 쓸 겁니다. <clears throat> 단축키를 써주시는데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숫자 2번, 요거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숫자 2번을 동시에, 그러니까 컨트롤 키 2번 누른 상태에서 숫자 2번 눌러보세요. 다시 와서 여기 와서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숫자 2번. 그러면 요렇게 어떤 창이 하나 뜰 건데요. 디자인 센터라고 하는 창이 하나 뜰 거예요. 뭐 이거는 사람마다 이름 부르는 게 다를 수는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셨죠? 자, 상단에 보시면 요거 열기라고 있을 거예요. 요거 여는 거, 폴더 여는 거 한번 클릭해 보십시오. 아까 우리가 11번이라고 하는 도면층, 즉 원본을 저장한 위치가 저는 바탕화면에 여기였거든요. 11번이었거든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러니까 11번 지금 요거 열 겁니다. 선택해 주시고 열기 눌러 주십시오. 자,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드로잉 6번인, 즉 4번인 쪽이고요. 컨트롤 2를 눌러가지고 열기 눌러서 원본 있는 쪽에 11번을 열어서 여기 왔고요. 우리가 복사해서 가져오고자 하는 게 어떤 겁니까? 도면 층인 거죠. 요거 더블 클릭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1, 2, 3가 있잖아요. 맞죠? 자, 가지고 오고 싶은 거 더블 클릭 한번 해보십시오. 1, 더블 클릭, 2, 더블 클릭, 3, 더블 클릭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놓고 상단에 요거 열기 눌러보시면 1, 2, 3가 이렇게 각각 다 불러와지게 됩니다. 일단 요거 닫아볼게요. 닫고. 자, 아까 요거 원본은 11번이 여기 원본이었죠? 11번이 원본이었고 4번 쪽 드로잉 6번 쪽에 어떻게 됐습니까? 레이어가 3개가 다 들어와 있을 거예요. 자, 정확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yer LA enter 들어가 보시면 도면층이 가중치까지 다 따라오죠. 색깔 따라오면 어차피 다 같이 따라올 거니까 이렇게 다 세 가지가 따라온 게 보이게 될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한 번 더 연습해보죠. 복습에. 다시 탭, 시트 추가하고요. 새 도면. 그리드가 있는 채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드로잉 7번, 이게 얘가 지금 4번이고요. 11번에 우리가 저장된, 그쵸? 미리 저장된 레이어, 여기 원본 쪽을 얘를 세 가지 아까 도면층을 여기 드로잉 7번에도 가져오겠습니다. 여기도 당연히 없겠죠. 맞죠? 자, 그러면 현재 위치 드로잉 7번입니다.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숫자 2번 누르고요. 됐고, 디자인 센터라고 하는 쪽 위에 쭉 올라가 보면 여기 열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laughs> 아, 로드네요. 뭐 열기든 로드든 열어주시고, 원본 11번 11이라고 하는 캐드 파일이 저장된 원본의 위치를 찾아갑니다. 바탕화면에 11번. 여기 원본이었죠? 여기 드로잉, 도면층 1번, 2번, 3번이 있는 곳을 저는 원본이라고 했으니까 클릭해 주시고 열기 눌러보시면 여기 11번에 들어있는 어떤 특성들을 여기 다 가져올 거고요. 그 중에 우리가 가져오고 싶은 건 아까 레이어였잖아요. 도면층이었잖아요. 그리고 그 아까 도면층 1, 2, 3번이었죠. 도면층을 가져올 거니까 도면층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자, 요번에는 2번하고 3번만 가져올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2번 더블 클릭, 3번 더블 클릭 해주세요. 그러면 2번, 3번만 왔는가 한번 좀 열어보시면 2번, 3번만 오게 됩니다. 그리고 닫기 누르고 다시 layer, LA 엔터 들어가셔서요. 그러면 2번하고 3번만 들어온 게 확인이 돼요. 자, 되셨습니까? 됐죠? 뭐 그 다음에는 뭐 저장을 하시든 작업을 하시든 하시면 되겠죠. 어쨌든 11번 원본에 저장된 레이어의 특성을 그대로 6번, 7번에 각각 가져왔는데 6번에는 1, 2, 3 다 가져왔고요. 7번에는 2번, 3번만 내가 원하는 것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컨트롤 2번 눌러가지고 찾아 들어가시는 방법이 있다는 거. 저는 이 질문을 이렇게 이해하고 지금 이렇게 설명드린 건데 혹시 또 다른 의미로 물어보신 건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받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도면층에 있는 특성을 다른 도면층에도 그대로 복사하는 그런 걸로 저는 파악하고 지금 영상을 찍은 겁니다. 야, 되셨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은 그 구독자 오토캐드 실무 구독자 요청 강의고 도면층 특성, 즉 레이어 설정에 관련된 질문인데 설정한 도면층의 특성을 그러니까 다른 도면층에 그대로 설정되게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거에 대한 영상을 찍었고요. 컨트롤 2번 눌러가지고 디자인 센터 거기서 이제 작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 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번 작업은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